이번에는 null 포인터를 사용해 보겠습니다. 메모리가 할당된 포인터도 있지만 메모리가 할당되지 않은 포인터도 있습니다. Int로 numptr1을 선언하고 null을 할당합니다. 그리고 printf에서 %p로 numptr1의 값을 출력해 봅니다. Ctrl F5키를 눌러서 프로그램을 실행해 보면 0000, 0000이 출력됩니다. 이렇게 null이 들어있는 포인터를 null 포인터라고 하고 아무것도 가리키지 않는 상태를 뜻합니다. 그래서 역참조는 할 수 없습니다. 실무에서는 이렇게 포인터가 null인지 확인한 다음에 null이면 메모리를 할당하는 패턴을 주로 사용합니다. 지금까지 동적 메모리 할당과 해제에 대해서 배웠습니다. 이 메모리 사용은 초보자가 이해하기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. 아직은 모든 원리를 이해하지 않아도 되고 문법만 외워서 사용해도 상관없습니다. 일단은 메모리를 할당했으면 해제해야 된다는 점만 기억하면 됩니다.